단 한 줄의 프롬프트만으로 얼마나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이 행사의 이름을 알려주고 위치가 어디인지 파악해줘. 인천 펜타포트 락 페스티벌 현장이고 위치는 송도 달빛축제공원이라고 나옵니다. 대단합니다. 여기는 어디일까? 사진 속은 부산 영화의 전당. 세계에서 가장 긴 캔틸레버 지붕이 있고 수만 개의 LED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어디인지까지 파악합니다. 이 사진을 분석해서 몇 명인지, 어디인지, 몇 년도 사진일지 추측해줘. 서울시청 광장이라고 나옵니다. 분수대 등의 단서로 서울시청 광장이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붉은색 티셔츠를 입는 것으로 봐서 2002년 한일 월드컵 당시 붉은 악마 거리 응원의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인원은 약 8만에서 10만 명 정도라고 합니다. 완벽하게 예측해줍니다. 옛날 사진인데 조금 찢어졌습니다. 사진 복원해줄 수 있어? 네, 비교해보면 대단합니다. 완벽하게 복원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컬러로도 복원해줄 수 있어? 컬러로도 복원해줍니다. HTML 파일의 앱을 만들어줘. 영상을 업로드하고 다양한 고급 효과를 실시간 적용하며 원본과 결과를 나란히 표시할 수 있는 기능이 필요하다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스스로 코드를 짜고 프로그램을 제작해줍니다. 그리고 모두 완료되면 챗지피티 사이트에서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코드 돌리기 버튼까지 제공합니다. 눌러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금 더 잘 확인할 수 있게 다운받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하나 불러오고 왼쪽에는 원본, 우측에는 결과값이 나옵니다. 프리셋 버튼을 누르면 결과값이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도 손쉽게 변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프롬프트 단 하나로 완성했습니다. 다양한 효과를 줄 수 있고 속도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내가 파일을 업로드하면 그 데이터를 그래프로 시각화해주는 앱을 만들어줘. 차트 유형 선택, 색상 customize, 이미지로 저장 기능을 넣고 모던한 차트 중심 UI를 구성해줘. 그리고 예시 파일을 하나 먼저 만들어주고 프로그램을 만들어줘. 네, 요청대로 엑셀 형식의 예시 파일을 먼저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데이터가 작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바로 제작합니다. 프로그램에 따라 시간은 몇 분 정도 소요될 수도 있습니다. 아까 다운받아 놓았던 파일을 업로드합니다. 차트 유형을 설정하고 차트 그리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각적으로 한눈에 볼 수 있게 바로 차트가 만들어집니다. 이 차트는 다른 형식으로도 선택할 수 있으며 X축과 Y축 선택은 물론 색상까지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형식의 그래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슈퍼마리오처럼 캐릭터가 점프하고 장애물을 피하며 동전을 모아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2D 횡스크롤 액션 게임을 만들어주세요. 네, 대단합니다. 아주 귀여운 캐릭터가 나옵니다. 슈퍼마리오 형식의 게임을 바로 만들어줍니다.
이번에는 마인크래프트 같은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처럼 블록을 캐고 조합하고 건축할 수 있는 게임을 만들어줘. 숲, 바다, 산, 동굴이 랜덤으로 생성되는 게임을 간단하게 만들어줘. 와우, 대단합니다. 이렇게 이동도 가능하고 블럭을 하나씩 없애는 것도 가능하며 블럭을 선택 후 생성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프롬프트 하나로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대단합니다. 심플한 to-do list 앱을 만들어주세요. 할 일 추가, 삭제 완료 표시 기능을 포함하고 깔끔한 UI로 구현해달라고 요청해보겠습니다. 여기에 할 일을 입력하고 추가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할 일이 계속 추가됩니다. 완료한 것은 체크하면 완료 처리되고 삭제도 가능합니다. 전체 리스트에서 미완료된 것과 완료된 것을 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포토샵 스타일 앱을 만들어주세요. 이미지 불러오기, 크롭, 회전, 밝기, 대비 조절, 텍스트 추가, 저장 기능을 포함하고 직관적인 UI로 구현해주세요. 포토샵까지 만들 수 있다니 대단합니다. 이미지를 한 장 불러오고 기능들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크롭을 선택하고 적용을 누르면 그만큼 크롭이 가능합니다. 브러쉬를 선택하고 컬러를 고르면 이렇게 브러쉬로 그릴 수 있고 투명도도 조절 가능합니다. 또 텍스트를 눌러 글씨를 쓰면 텍스트 입력이 가능합니다. 회전을 누르면 회전이 가능하고 뒤집기를 눌러 좌우 뒤집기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정 메뉴에서 밝기, 대비, 채도, 색조 등 다양한 기능으로 보정이 가능합니다. 비트보드라는 이름의 앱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템포 조절, 스윙 조절, 패턴 저장, 불러오기, 웨이브 내보내기 기능을 넣어달라고 했습니다. UI는 미래지향적이고 재생할 때 재미있게 느껴집니다. 완벽하게 작동하는 비트보드가 완성됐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원하는 곳을 클릭하면 바로바로 사운드가 입혀집니다. 별 생각 없이 프롬프트 한 줄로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노력하면 충분히 멋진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고 사업화까지 가능해 보입니다. 이번엔 웹사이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홈트레이닝 랜딩 페이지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바로 홈페이지가 제작됩니다. 전후 사진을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프로그램 버튼을 누르면 프로그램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FAQ 버튼을 누르면 바로 해당 위치로 이동합니다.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면 modal 창이 뜨고 신청을 바로 받을 수 있는 기능까지 작동합니다. 홈페이지를 하나 제작하려면 최소 몇 달이 걸리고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을 줘야 만들 수 있었는데 프롬프트 한 줄로 5분도 안 돼서 완벽한 홈페이지가 완성됩니다. 이번에는 피아노 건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옥타브 전환 기능 추가, 간단한 UI와 반응형 디자인으로 요청해 보겠습니다.
네, 잘 작동합니다. 옥타브도 이렇게 올라갑니다. 하지만 피아노 건반이 너무 적은 듯해 추가로 요청했습니다. 건반 개수를 더 많게 하고 다양한 소리를 넣어달라고 했습니다. 전자 피아노처럼 해달라고만 입력했습니다. 바로 건반 개수가 늘어났고 다른 사운드까지 추가됐습니다. 소리도 아주 잘 납니다. 이번에는 온라인 화이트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그릴 수 있는 화이트보드입니다. 컬러 선택이 가능하고 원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사이즈 조절도 가능하고 마우스로 자유롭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클리어 버튼을 눌러 초기화하면 새로 그릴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게임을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떨어지는 과일을 잡는 게임입니다. 마우스나 키패드로 움직여서 과일을 잡습니다. 실패하면 하트가 깎이고 점수는 올라갑니다. 이번에는 에이전트 기능을 활용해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플러스를 누르고 에이전트 기능을 추가해줍니다. 에이전트 모드는 AI를 단순 대화창이 아니라 작업 대행자로 내가 할 일을 대신해 줄 수 있는 서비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3만 원 이하의 케이크를 생일 선물로 하고 싶은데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괜찮은 제품을 선택해 장바구니에 담고 구매 전 나의 확인을 기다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면 챗지피티가 브라우저를 열어 조건에 맞는 선물을 찾습니다. 아직 로그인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로그인만 요청합니다. 로그인과 2차 인증을 완료하면 요청했던 3만 원 이하의 생일 케이크를 리뷰나 판매량 등을 검토한 뒤 장바구니에 담아줍니다. 모든 실행이 완료되면 휴대폰 알림으로도 알려줍니다. 이번에는 똑같이 에이전트 모드를 켜고 9월 마지막 주말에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호텔스닷컴을 통해 가장 높은 평점을 받은 4성급 이상 호텔을 예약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역시 자체 브라우저를 열어 호텔스닷컴에 접속한 뒤 조건에 맞는 호텔을 검토합니다. 부킹을 하기 전 마지막 결제 페이지까지 이동하고 마지막 확인을 요청합니다. 저는 결제만 하면 끝나게 됩니다. 사진 복원 서비스, 유튜브 영상 제작, 앱 게임 개발, 데이터 분석, 보고서 작성, 웹페이지 제작까지 필요한 건 아이디어와 프롬프트 한 줄뿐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아이디어와 GPT-5가 결합한다면 오늘 보여드린 것처럼 바로 제작해서 사업화까지 가능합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먼저 시작하는 사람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유튜브 아직도 망설이고 계신가요? 전략으로 접근하면 누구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 전자책에는 썸네일, 제목, 알고리즘, SEO, 키워드 전략부터 AI 도구 활용, 수익화 방법, 저작권 회피법까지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핵심만 담았습니다. 전자책 구매자분들께는 실버 버튼 등업 혜택과 이를 통해 실제 성과를 낼 수 있는 유튜브 추천 소재까지 카페에서 제공해드립니다. 해당 소재들만 활용해도 조회수 확보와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